결, 결전님이, 어, 삼십팔 분 정도에 나포 한번 써주세요, 나포. 좀 빠지셔갖고 나포 한번 써주세요.
검정 다섯.
듣고 계신가요? 결전님? 결전님? 아, 네네. 요 위치에서 나포 한번 써주시면 돼요. 그 상자 주변에 붙어있는 애들. 그리고 지섭이 분파 갈, 분파 날릴게요. 나머지 분들은 그냥 투자 키고 하시면 돼요.
음, 기갑이 두 명이네. 아니요, 기갑이 세 명이구나.
네, 통, 통 받을게요, 이번에. 어차피 정낙고 싸움 중요하니까 통 받고 들어갈게요.
네네.
네, 삼자 쓰셔도 되고.
이상한, 이상한 애들.
네, 애들 와요.
애들 왔어요. 넘어갈게요, 넘어갈게요. 뒤로 빠지지 마세요, 절대. 다 키고 들어오세요, 다 키고.
네, 자, 일 번.
해봐요.
일 번부터. 방역 찍으세요, 다.
일 번 컷, 일 번.
다 앞에 있는 애들 방역 찍으세요.
언제요?
자, 일 번.
아, 컷.
일 번이요? 예, 일 번 바꿨어요. 일 번.
일 번 컷. 일 번 컷.
자, 일 번.
기갑은 빼줘, 기갑은.
일 번.
햇반 때문에 안 돼.
예, 일 번. 일 번, 예, 굴른 거, 치우부터 일 번.
네.
초.
자, 육 초 남았어요. 뒤로 잠깐 빠질게요.
일 번 컷, 일 번.
뒤로 빠질게요. 뒤로 빠질게요.
정력고 자리에 살성들 있어요.
네, 분파 써요. 보면.
오 분 일 번.
네, 일 번, 일 번 치세요, 일 번. 보급품 치세요.
예, 저희 거예요.
저희 거예요.
룰 할게요.
네, 징 찍어주세요. 바로.
예. 아, 루, 루 아직 다 못했어요.
징, 징.
일 번. 예, 일 번이요. 일 번 컷, 일 번.
일 번 컷.
어, 어, 어.
일 번 컷.
일 번.
일 번 빠져요.
자, 쭉 들어오세요. 하, 하트진까지 들어오세요.
일 번 빠져요. 예, 일 번. 예, 일 번이요.
하트진까지 들어오세요. 자.
일 번 컷.
일 번.
컷.
일 번.
다 들어오세요. 안으로 들어오세요.
일 번. 일 번.
일 번 컷.
좀 더 들어와서 치유 찍어, 치유.
네, 일 번.
컷.
치 찍었어요? 일 번.
일 번 컷.
저희가 밀어요.
일 번. 일 번.
게이트 점사예요.
일 번이요? 일 번.
음,
일 번. 일, 일 번이요? 일 번. 안으로 들어오세요. 안으로 들어오세요. 다 밀었어요. 일 번. 일 번.
일 번 컷.
일 번이요? 일 번.
네, 좀 올라갈게요, 바로. 자, 밀면서 올라갈게요, 밀면서.
거리가 멀어요.
어, 씨.
어, 낙하신 분 몇 명 있네요.
네, 대기하시다가 일 초소로 나오세요. 일 초소로. 잠시만 대기.
바람길이 있나, 밑에?
네, 부활의 성소를 올라갈게요. 부활의 성소부터 올라갈게요.
네, 본인, 본인, 본인 저랑 이 보고 올까요?
시간 재서 먹으려나, 이거. 네. 용조. 네, 빠르게 올라갈게요.
회원님, 회원님 일 초소, 아, 일 초소 아직 안 먹는구나. 네, 형님, 천천히 오세요.
어, 막
아유, 씨. 어, 본인 형 빨리 가야 돼요.
뒤에 다리로
자, 일 번 점사, 일 번 점사 빠르게. 네. 녹일게요, 녹일게요.
아, 이거, 이 보급 잘하면 못 먹겠는데?
자, 다시 일 번. 쭉 들어오세요. 아, 얘는 시간 맞춰갖고 먹었다. 자, 다시 일 번. 자, 다시 일 번. 다시 일 번.
아.
쭉 들어오세요.
그냥 저 연막이 안 돼요.
어디가?
아, 이.
징 찍어주세요. 징, 징.
일 번 보세요.
야, 형, 이 보급 못 먹었어요.
일 번 점사해주세요. 다시 일 번이요. 일 번 친구 들어오세요. 치유해요.
일 번까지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일 번이요. 일 번이요.
와, 나이스.
다시 일 번이요.
저희 성수상 따고 갈게요. 잠시만요.
정거장 정보 먹었어요.
네, 일 초소 먹을게요, 일 초소.
음.
일 초소 먹고 갈게요.
지금 다리에 있어요.
네. 어,
삼십삼 분 전차요.
네, 지금 경락고에 마족 없어요?
어차피, 걔네 어차피 저기 없을 거 아니야. 연료가.
네. 저 쟤네 연료 없죠?
쟤네 연료 있어요. 일 보급에 나왔어요.
아, 맞네, 일 보급.
네.
넘어갈게요.
얘네 다리 넘어갔는데 지금?
네, 지금 경락고에 마족 없어요.
음, 넘어갈게요.
네. 지금 이제 경락고 쪽으로 이제 조금씩 오네요. 일사령에서 애들 와요, 마족.
자, 뒤에 자를게요. 쭉 들어오세요.
일 번이요? 일 번 보세요.
자, 동백님은 탱크 타세요.
일 번 컷.
일 번.
아,
네, 탱크 탈게요.
예. 얘네 쭉 밀어요, 어떻게 해요? 빼요, 그냥?
핑크 탔어요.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예, 예.
다섯
근데 아마 지금 탄이 좀 부족하실 거예요. 지금 이 보급을 못 먹었고.
음.
네, 군수,
군수도 뺏겼지?
아, 군, 아, 군수, 예, 군수는 저희 거예요.
군수 상자 떠서, 네, 상자 드시.
아니, 아니, 형, 저희는,
훈수 맞을 거예요.
군수 지금 저기 보급품 있으니까 가서 까고 와.
예, 군,
아, 네.
예. 근데 지금 마족 거라서, 형, 근데 군수 한번, 뭐지?
넘어갈게요.
아, 군수, 아, 맞아, 그냥, 예.
아, 들어가기 힘들어? 어. 저희 도, 돌아서 갈게요, 그냥.
아, 형, 맞아, 형, 맞아, 형, 맞아.
돌아서 갈게요. 돌아서, 돌아서 갈게요.
아하.
돌아서 갈게요. 천천히 따라오세요, 그냥.
있으면 여기 몇 명 없어요.
네. 다 어디 가셨지? 잠깐만.
예, 이거, 이거 정리해 주시고,
아니, 다 어디 가셨어?
군이 형, 저 부활 좀 해주세요. 지금 다 일사령 쪽에 계시네요.
돌아서 같이 가려고 했는데 먼저 가셨나봐요. 잠시만요. 군수만 땀, 아, 군수만 먹고 갈게요, 그러면.
예, 그냥, 그냥 빠져요. 아, 예, 살, 아, 아이고야, 씨. 밖에 마족 몇, 살, 마족 있어요, 밖에? 군수 밖에?
어, 오케이. 넘어갈게요.
너 왔어요?
일 번 보세요.
일 번 갈게요.
버릴게요. 일 번이요. D부터. 일 번이요. 치우예요.
같이 갈게요. 저기 살주가 먹고 와, 그냥.
네. 이거 먹으면, 이거 먹, 예, 예, 군수 거 먹으면 탄 되죠?
삼십 초 먹을 수 있으면 먹고 와.
네, 탄 되는데 대전차 수류탄이 없어서 부활의 성소 드셔야 될 것
예.
시간이 지금 늦어가지고, 시간이 안.
아, 예, 시간 지금 뭐, 근데, 아, 맞네. 대전, 뭐를.
같아요. 네, 그 탄작을 탈주님이랑 군인님이랑 효원님도 같이 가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아, 지금, 군수, 군수에 마주 한 파티 들어왔어요?
또, 예,
일단 막아, 어차피 막아볼게요, 지금.
네.
아니, 뭐, 어차피 차는 다 확보됐으니까 상관없는데, 대전차 때문에.
아니, 아니, 이, 이, 이거, 아니, 이거, 이거까지 먹어야 될걸요?
이게 이 보급 드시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네.
네,
아, 이거 시간이 안 되네.
네, 군수, 군수는 일단 막았어요. 군수는 못 먹게 막았어요. 한부터 할게요, 그냥.
네, 탄부터 까주세요.
네.
네. 어,
어차피 교전에서는 안 밀리니까 좀만 집중할게요.
아, 네.
아니, 군수 타는, 먹었어요?
어, 근데, 어, 이제 먹고, 나와, 이제 나와가지고, 자살하고 일 초소로 나와, 일 초소로.
예. 예.
일 초소 확인해주세요. 일 초소 얘네 먹었네, 잠깐 대기. 우리가 먹을 거니까.
삼거리 대기.
네.
마주 있어요.
상거리 있어요? 소수장부터 딸게요. 소수장부터. 자, 빠르게 들어오세요. 다 올리세요.
정균이 징 좀 찍어주세요. 저 없어요?
네. 네.
일 번이요, 일 번. 일 번 컷.
일 번이요.
그, 그, 아, 맞다. 군형 가요?
일 번 쪽으로 들어오세요.
일 번까지 들어오세요.
다시 일 번이요.
일 번 컷.
예, 이제 제가 찍을게요. 저 왔어요? 일 번?
네.
일 번 컷.
일 번 안 녹아요? 자, 일 번?
일 번 컷. 일 번 컷.
일 번?
일 번 컷.
일 번?
일
아.
일 번이요?
번 컷.
자, 일 번? 자, 일 번이요? 일 번?
전 이소수요.
일 번?
일 번 컷. 일 번 컷.
일 번이요? 일 번이요?
컷. 컷.
일 번이요?
조금만 더 시간 끌다가 성수 먹을게요.
일 번이요? 예. 일 번이요? 일 번? 일 번 버릴게요. 일 번. 일 번 버리고 일 번. 다시. 다시 일 번이요? 일 번이요? 일 번?
지금 이소.
일 번이요? 자, 일 번. 일 번. 자, 치유도 이제 치유 자를게요. 치유 쪽으로 이제 갈게요. 자, 일 번. 치유 얼마 없네. 일 번이요? 일 번.
뒤에 초소장 떴어요. 일 초소장.
예.
네. 일 초 사냥 따고 부활의 성수 한 번만 올라가세요. 잠시만.
저, 회원님, 회원님, 저 살짝 따라오세요.
세 분이서 가, 그냥.
<clears throat> 네.
부활의 성수 올라가서.
여기도.
여기 정리하면서 대기할게요, 이쪽에.
어, 군이 형, 군이 형, 부활의 성소로 오세요.
밀게요.
보이지
이게 뭐 하는 거야?
밟아보,
네, 따로 돌아다니는 애들 빨리빨리 잡아버릴게요. 일 번.
아이, 궁뎅이 비켜.
밟을, 밟고 있어.
아, 나 자살을.
형, 살성 왔어요, 밑에.
다리, 다리. 다리 한 판 와요.
군형 여기.
네, 다리에서 교전하세요. 계속 오는 애들 자르세요, 그냥.
징 찍어주세요.
네, 일 번 보세요. 네, 일 번, 지금 일 번도 대전차 나와요.
네. 아, 일 보급 나오는데, 한, 한 발 나오잖아요, 한 발.
아, 형, 지금, 형, 성소 못 먹어요.
일 번이요.
성소에 한 파티 왔어요.
일 번 보세요. 제가 앞으로 밀어요.
네.
일
삼 사 초
형, 이 번.
번이요.
남았는데, 잠시만.
아,
쭉 올라가면서 교전할게요, 그러면.
예, 예, 성, 성소정, 성소정, 삼 초 남았어요.
네.
이거 성소정 하면 돼요.
이거 부활성도 올라가요, 저희도.
네, 쭉 올라갈게요. 탱크도 같이 올라오세요.
이 번 딸피요, 이 번, 이 번이요, 이 번.
어, 잡겠는데?
예, 잡았어요?
네.
자, 일 번.
마족 정리하고 내려갈게요, 내려갈게요.
그리고 이제,
뒤에 보세요, 뒤에, 뒤에.
예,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전차. 전차 보세요, 전차.
예, 여기 살짝 까고 갈게요.
네. 그리고 한 분이 지금 전차를 쟤네가 탔을 거예요. 좀 찾으, 찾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디 있는지.
아직 성문은 안 부셨죠, 얘네들?
네, 성문 안 보셨어도 전차가,
얘네 지금 지나갔거든요, 여기. 아, 얘 뒷문 가네요.
성문으로 갈게요.
더러워. 많이 높은 것 같은데.
뒷문에.
와. 어, 예, 성,
네, 여기, 마- 여기 많이 있어요.
네.
성문 뚫렸고요.
오 번이요, 오 번. 오 번부터 칠게요.
군형, 군형, 그냥, 빠- 군형 빠져요, 그냥.
뒤에 꼬리 길어요, 좀.
예, 아니, 저희 두, 두 명이에요. 금방 갈게요.
일 번이요.
지금 오 번 들어갔거든요, 탱크?
일 번 찍고 들어오세요,
예.
자, 쭉 들어오세요,
치우까지.
탱크, 저희 탱크의 대전차를 써야 될 것 같아요.
쭉 들어오세요.
네.
네. 네.
저 누웠어요, 죄송합니다.
자, 일 번 들어가, 일 번까지 들어오세요.
탱크,
그냥 쭉 들어오세요, 그냥. 죽었어요.
이거 뭐야?
그냥 들어오세요.
자, 일 번이요?
뒤, 뒤에 계지 마시고 그냥 들어오세요, 안까지.
일 번?
파시, 파시, 저기 파시드 오십 퍼센트라서 탱크를 죽이, 죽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일 번이요? 예, 예, 예.
네네.
아, 형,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쭉 들어오세요, 다.
아, 살짝 죽었어요?
안에 오 번이에요, 오 번 징.
오 번, 오 번을 죽이셔야 돼요. 오 번.
오 번 딸.
건달, 파이팅!
자, 오 번 아웃.
잡았어요.
자, 마족, 마족 정리할게요.
예, 잡았어요. 자, 자, 정리할게요. 예, 일 번이요? 일 번 보세요.
그,
일 번, 자, 일 번, 일 번, 바, 일 번. 자, 일 번이요?
일 번?
일 번 컷.
일 번? 정리 다 돼요?
그,
일 번?
리셋할게요, 리셋할게요. 얘네들 마- 정- 정리하고 리셋할게요.
아, 얘, 얘 파시드 뒤로 하고 있네요. 근데 형, 이거 마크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리셋 시켜야 돼.
네. 빠질게요, 그러면. 얘네 지금 자부하려고 있는 것 같은데, 예.
음, 대기, 대기. 앞에서. 아련님 뒤로 빠지세요, 쭉. 자, 직사포 붙일게요, 일 번. 자부하는 거 좀 봐주세요. 자부하는지 안 하는지. 다 갔네.
맞은.
아, 킨드레드 안 죽었어.
네, 아련님 뒤로 쭉 빠지시고요.
네, 아래, 아래님만 뒤로 쭉 빠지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리셋 되게 오랫동안 안 되던데, 이거.
어, 안 되긴 안 돼.
네.
이거 피 리스 안 되는 경우도 있어서 어글점 한번 리스 시키고 뒤에 들어가면은 될 거예요.
어글자만 리셋 시키라고요?
네, 한번 타겟팅 한번 풀리고,
저 아래님만 빠지시면 돼요.
네.
아련님만 더 뒤, 예, 더
아, 타겟팅 한번
네, 리셋 됐어요.
뒤로 이제 됐어요?
피디셋은 안, 아, 아, 근데 아래님 다시 봤다.
모피님.
아니, 아니요. 리셋 된 것 같은데.
사절님. 네.
네, 아까,
직선에서 들어가요.
잡으세요, 그냥.
저, 그, 그냥 잡을게요.
아, 성,
아, 성, 성문,
다른 분들 빠지세요.
됐어, 됐어.
네, 성문 깰 시간 좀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어, 딸필에서 그냥 하는 게 더 안전할 것
예.
네, 그냥, 그냥 빼세요.
같아요.
네, 뭐, 십 점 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십 점.